21번이네요. 옥탄가에 대한 설명인데 틀린 것. 예전에 한번 나왔던 문제 같기도 한데, 예, 1번 보시면 옥탄가에 대한 설명인데 틀린 것입니다. N 파라핀에서는 탄화수소가 증가할수록 옥탄가가 저하돼서 C가 7개에서 옥탄가는 0이 된다. 그렇죠? 예, 맞는 말이고요. 방향족 탄화수소의 경우 벤젠고리의 측쇄, 이 측쇄가 가지를 말하는 거죠. 가지. 예, 측쇄가 C3에서까지는 옥탄가가 증가하지만 그 이상이면 감소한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3번에 나프텐계는 방향족 탄화수소보다 옥탄가가 작지만 N파라핀계보다는 큰 옥탄가를 가진다. 맞고요. 이소파라핀에서 메틸기가 가지가 적을수록 그 다음에 중앙에 집중하지 않고 분산될수록 옥탄가 증가하는, 옥탄가가 증가하기 위해서는 가지가 많아야 되죠. 예, 가지가 많을수록 그 다음에 중앙에 집중될수록, 예, 옥탄가가 증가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가지가 많고 중앙에 집중될수록 옥탄가가 증가한다. 그렇게 보셔야 돼요. 답은 4번이에요. 22번 연소에 대한 설명 중인데 가장 거리가 먼 거. 연소에 대한 설명인데 가장 거리가 먼 거. 연소용 공기 중에 버너로 공급되는 공기는 1차 공기다. 버너로 공급되는 공기 1차 공기 맞고요. 연소 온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인자는 연소용 공기의 공기비고요. 이것도 맞고요. 소각로의 연소율을 판단하는 인자는 배출가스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다. 그쵸? 예, 이산화 농도가 될 수 있고, 액체 연료에서의 연료의 CHB 탄수소비를 말하는 거죠. 작을수록 검댕이 발생되기 쉽다 그러네. 아니죠. 검댕 발생이 쉽다고는 아니, 그러니까 CHB가 클수록 검댕이 많이 발생되는 거니까, 예, 4번이 틀렸습니다. 23번 연소 반응 속도에 대한 설명인데 틀린 거. 연소 반응 속도식은 온도와 가연성 물질의 농도에 의존한다. 연료와 공기가 혼합된 상태에서 균질 반응을 하고요. 연료와 균질 반응하고 균질 반응 속도는 아레니우스에 의해서 나타낸다. 아레니우스식에 의해서 나타난다. 공급 공기량이 적은 상태에서 가연성 기체의 화염은, 예, 탄소 입자가 발생해 황색을 나타낸다. 연료의 혼합기체 연소 시 불꽃색이 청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연소 속도가 느린 상태, 그러니까 우리 그 파란색 불꽃은 연소가 용이할 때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거? 연소 속도 아주 빠를 때, 느릴 속도를 따졌을 때는 빠를 때 우리가 파란색 불꽃이 나타난다는 거지, 상대적으로 느릴 때는 빨간색 불꽃이 나타난다 이런 말입니다.
4번으로 보셔야 되고, 24번 공기비가 너무 낮을 경우, 공기비가 낮을 경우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틀린 거, 연소율이 저하되는 거는 맞죠. 그 다음에 연소실 내 연소 온도는 낮아진다. 연소 온도가 낮아지는 것은 어떤 거? 공기비가 1보다 컸을 때, 외기 공기가 많이 들어왔을 때 온도가 낮아지는 거죠. 연소 온도가 낮아지는 것은 공기비가 클 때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폭발 위험과 매연 발생이 크고요. 가연 성분과 산소의 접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한다. 답은 2번이 맞습니다. 25번 기체연료의 연소 방식 중에서 확산연소에 관한 설명인데 가장 거리가 확산연소. 역화의 위험성이, 확산연소는 역화의 위험성이 없죠. 역화의 위험성이 있는 것은 예혼합 연소죠. 예. 가스와 공기를 예열할 수 없다. 예, 예열할 수 없는, 역화의 위험성이 없다. 그러니까 먼 것이니까 가스와 공기를 예열할 수 있는 거죠. 확산연소는. 그렇죠? 그 다음에 붉고 긴 화염을 만들어도 맞고, 그 다음에 연료의 분출 속도가 클 경우에 그을음, 그렇죠. 그을음이 발생되기 쉽다. 예, 그러니까 답을 2번으로 보는 게 맞아요. 2번. 됐습니다. 26번. 유류버너의 종류에 관한 설명인데 틀린 것 그랬어요. 유압 버너식에서 연료류의 분무 각도는 압력, 점도 등으로 약간 달라지지만 40에서 90도 정도이다. 유압 버너식, 그쵸? 예, 40에서 90도 맞아요. 고압 공기식 버너는 고점도 사용해도 가능하며 분무 각도는 보통 20에서 30도 정도고 장염이나 연소 시에 소음이 발생된다. 맞고요. 저압 공기식 버너는 구조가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유량조절비만 딱 봐도 틀렸죠. 그렇죠? 유량조절비가 1대 10은 뭐야? 고압 공기식 버너죠. 고압 공기식 버너가 유량조절비가 가장 크다 그랬으니까 무화 상태가 좋아서 이것도 소형 가열인데요. 소형 가열로에 주로 이용된다라는 거죠. 틀린 건 3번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저압 공기식 버너는 유량조절비가 보통 1대 5 정도 되는 거죠. 1대 10은 고압 공기식이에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27번. 무연탄의 탄화도가 커질수록 나타나는 성질로 틀린 것. 탄화도가 커질수록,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생각하라 그러냐면 탄화도가 클수록 양질의 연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탄화도가 클수록 착화온도도 높아지면서 발열량도 높아지고, 그렇죠? 매연은 작아지고, 예, 뭐 그런 거죠. 그래서 보시면 휘발부는 감소한다, 맞죠? 휘발부는 작을수록 좋은 연료니까 발열량은 증가한다, 맞고요. 착화온도도 그죠? 탄화도가 증가하면 탄소가 착화온도 높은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착화온도 높아진다 그래야지. 고정탄소의 양이 증가한다, 맞습니다.
28번 보겠습니다. 2차 반응에서 반응물의 농도를 같게 했을 때 그 10%가 반응하는데 250초가 걸렸어요. 걸렸다면 90%가 반응하는데 걸린 시간은 <laughs> 그래요. 제가 2차 반응은 상당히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요. 2차 반응 속도식 여러분들 암기하고 계신다는데 CT분의 1 마이너스 어떤 거? C0분의 1은 어떻게 마이너스 K의 T가 됩니다. 이렇게 요식이죠. 그쵸? 그래서 10%가 반응하는데, 그쵸? 10%가 반응하는데 250초 걸렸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거의 C0를 초기 농도를 1로 보면은요, 1로 보면 10%가 반응하면 남아있는 농도는 얼마? 90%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 0.9분의 1은 이렇게 되는 거지. 0.9분의 1은, 그쵸? 이게 이렇게 1분의 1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K에 얼마가 된다고요? 250이 된다고요. sec 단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뭘 구해야 돼? K를 구해야죠. 그래서 여기서 K를 여러분들 구해보면, 제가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0.000, 마이너스 0.00044444 이렇게 나오나 봐요. 길게 나오죠. 예, 이게 나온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90%가 반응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는 거니까 남아있는 건 CT는 1이죠. 0.1. 90%가 반응한 거니까 남아있는 건 0.1이 되는 거지. T시간 후의 농도잖아요. 이거 초기 농도고 T시간 후의 농도고, 그쵸? 예, 이거는 어떻게 또 1분의 1이 되면 마이너스가 그냥 0이 되고 0.000444444 곱하기 뭐 t 해놓으면 요거를 구하라 이런 얘기니까. 그쵸? 예, 나중에 계산 한번 해보시면 약 얼마? 20,250 정도가 됩니다. 답은 2번이라고 보시면 되고 됐습니다. 그 다음에 29번 보시면 디젤 기관에, 지금 우리 여러분들 28번 하다가 보면은요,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들 이 수치가 0.4, 0.000 44444 이렇게 쭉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그냥 일반 마이너스 0.00045 4 정도, 요 정도까지만 해갖고 여러분들 보기상에 나와 있는 숫자가 우리가 보통 1번하고 2번 또 2번하고 3번 그 사이에 애매하게 걸린다 그러잖아요. 그럼 어떻게 길게 써보는 게 가장 좋지. 쭉 그냥 연결해서 보세요. 길게 더 많이 하면, 그러면 더 많이 44444를 더 많이 하면 할수록 그 수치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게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29번도 보시면 디젤 기관에서의 노킹 방지법으로 옳은 것, 옳은 것. 노킹 방지하는 거 옳은 거. 세탄가가 10 정도로 낮은 연료를 사용한다. 아니, 왜 노킹 방지하려면 세탄가가 높은 연료를 사용하는 게 맞는 거죠. 세탄가가 높을수록 노킹이 방지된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연료 분사 개시 때 분사량을 증가시킨다가 아니라 연료 분사 개시 때 분사량을 감소시켜야죠. 예, 감소시키는 게 노킹 방지법이 되는 거고, 기관의 압축비를 높여서 압축 압력을 높게 한다. 압축 압력을 높게 하는 건 맞아요. 그 다음에 기관 내로 분사된 연료를 한꺼번에 이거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죠. 분사 시기를 알맞게 조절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답은 3번으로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30번에 보시면 연료 부산물 중에서 클랭커 발생 및 대책에 가장 거리가 뭐, 이 클랭커라는 것은 여러분들 우리 연소하면 재가 생성되잖아요. 재가 좀 뭉청, 재가 좀 이렇게 덩어리처럼 형성된 걸 보통 우리가 클랭커라 그러죠. 연소재, 그러니까 재가 우리 덩어리처럼 뭉쳐진 거, 이걸 갖다 보통 클랭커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생기면 안 좋은 거니까 발생 및 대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이죠. 먼 것. 보시면 연료층의 내부 온도가 높을 때 회분이 환원 분위기 속에서 고온 열화로 발생한다. 그쵸? 이 회분, 재가 이렇게 덩어리로 형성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 고온 열화로 발생한다. 맞고요. 연료 연소층의 교반 속도를 크게 할수록 클랭커 발생량이, 예, 이 교반 속도는 여러분들 적절해야 됩니다. 교반 속도가 크도 안 되고 뭐 작아도 안 되고 적절해야지 우리가 클랭커 생성이 줄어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줄어든다. 그 다음에 연료의 연소층의 온도 분포가 균일한 경우에, 온도 분포가 균일하면 클랭커 생성 억제가 될 수 있고요. 연료 중에 회분 유입을 억제하면, 회분, 그쵸? 재 유입을 억제하면 클랭커 발생을 예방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이죠. 그쵸? 클랭커라는 것은 우리가 재가 덩어리 형태로 만들어져 갖고 우리가 연소 특성을 나쁘게 하는 걸 말합니다.